키네마스터로 처음 영상 편집을 시작했을 땐 일단 키네마스터에서 기본 작업은 금방 했지만
9월 29일 수요일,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매일 성경 말씀을 나눕니다. 오늘은 요나 3장부터 미가 1장까지 말씀입니다. 요나 3장은 이제 주님께서 다시 요나에게 말씀하시는데요. 너는 어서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너에게 한 말을 그 성읍에 외치라고 말씀하십니다. 요나는 주님의 말씀대로 곧 떠나 니느웨로 가게 됩니다. 니느웨는 둘러보는 데만 해도 3일이 걸리는 그런 아주 큰 성읍이었는데 요나는 하루 만에 40일만 지나면 니느웨는 무너진다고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그런데도 놀랍게도 니느웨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금식을 선포하고 가장 높은 사람들로부터 낮은 사람들에게 이르기까지 모두 회개하는 것입니다. 이 소문이 왕에게 전해지자 왕도 왕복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고 회개를 했습니다. 그리고 왕은 백성들에게 선포하기를 사람이든 짐승이든 소떼든 양떼든 아무것도 먹어서는 안 되고 물도 마시지 말라고 말합니다. 모두 굵은 베옷을 입고 하나님께 회개하며 부르짖으라고 그렇게 명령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이 뉘우치는 것, 나쁜 길에서 돌이키는 것을 보시고 그들에게 내리고자 했던 그 재앙을 내리지 않으셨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요나 4장입니다. 요나는 하나님이 용서해 주신 것이 매우 못마땅해서 화가 났습니다. 그는 기도하기를, 주님, 내가 이렇게 될 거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내가 스페인으로 도망갔던 것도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시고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고 노하지 않으시며 사랑이 한이 없는 분이셔서 재앙을 거두실 것임을 내가 알고 있었습니다. 주님, 이제 제발 내 목숨을 거두어 주십시오. 이렇게 사느니 차라리 죽는 것이 낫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그 기도 들으시고 책망하시는데요. 네가 화를 내는 그 이유가 무엇이냐? 네가 화를 내는 것이 옳으냐? 라고 물으십니다. 요나는 그 성읍에서 나와서 동쪽에 초막을 짓고 그늘 아래 앉아서 성읍이 어떻게 되는가 볼 셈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박넝쿨을 마련해 주시는 겁니다. 박넝쿨이 요나의 머리 위에 그늘이 지게 하고 또 평안해져서 기분이 무척 좋았습니다. 그러나 다음날 아침이 되니까 하나님이 벌레를 통해 박넝쿨을 먹게 하시고 시들게 했습니다. 해가 뜨자 햇빛이 내리쬐니 요나가 기력을 잃고 또 이렇게 사는 차라리 죽는 게 낫다고 또 그렇게 죽기를 작정하면서 죽기를 자청합니다. 다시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말씀하십니다. 박넝쿨이 죽었다고 네가 이렇게 화내는 것이 옳으냐?
요나가 대답하기를 옳다 뿐입니까? 저는 화가 나서 죽겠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네가 수고도 않고 키운 것도 아니고 그저 하룻밤에 자랐다가 금방 죽어버린 이 식물을 내가 그처럼 아끼거든 하물며 좌우를 가릴 줄 모르는 사람들이 12만 명이나 더 되고 짐승들도 수없이 많은 이 큰 성읍을 어찌 내가 아끼지 않겠느냐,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요나는 이제 마칩니다. 이제 미가서를 보겠습니다. 미가는 남유다 왕 요담, 아하스 그리고 히스기야 왕 때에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멸망을 예언했던 예언자입니다. 미가는 이사야와 동시대의 예언자였었고요. 미가의 이름의 뜻은 주님과 같은 분이 누군가 하는 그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미가 1장입니다. 문민족아, 만물들아 귀를 기울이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주 하나님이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의 죄를 밝히신다. 주님께서 오셔서 땅의 높은 곳을 짓밟으시니 산이 녹고 평지가 갈라지고 녹아내린다고 말씀합니다. 급류같이 쏟아내리는구나 하고 말씀하십니다. 이 모든 것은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의 죄 때문이라고 하십니다. 주님께서 슬퍼 통곡 통곡하신다고 하시는데요. 여우처럼 타조처럼 목 놓아 울 것이라고 하십니다. 그 이유는 사마리아가 고칠 수 없는 병이 들고 유다가 불치의 병이 전염병이 되어서 예루살렘 성문까지 이르렀기 때문이라고 하십니다. 예루살렘의 멸망을 말씀하시면서 너희는 사랑하는 아들, 딸을 생각하며 애곡하라고 하십니다. 독수리처럼 머리를 밀라고 하십니다. 너희 아들, 딸들이 너희 품을 떠나서 사로잡혀 갈 것이라고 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늘 주님 앞에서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늘 주님 앞에서 정직하고 순전한 삶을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주님과 함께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늘 복 받으세요.